백마TV. 저희가 오늘 소음 테스트 할 거예요. 각자 준비한 음식을 데시벨 넘지 않게 한번 먹어볼 거예요. 넘으면 명망치 뚝배기를 쳐맞도록 하겠습니다. 깰 거예요. 아직 각자 무슨 음식인지 아무도 모르거든요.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 넌 뒤졌다. 스타트.
소음 테스트, 소음 테스트, 아, 아, 시작.
어. 너무 못 처먹는 관계로 얼음으로 대체 한번 해볼게요. 어? 왜? 너무 못 처먹어가지고. 자, 얼음으로. 아니. 얼음 씹어드세요. 씹어드세요. 아, 너무
야, 너의 고구마. 아! 됐어, 탈락, 너 탈락 끝.
와, 겁나 빡세.
박세미의 음식은 육십팔까지. 야, 이거는 이게 좋은 거 아니냐? 그러니까.
야, 졸라 매워, 어떡해.
와, 와, 단무지가 진짜 신의 그거다.
먹어.
와.
자신 있습니다.
자신 있어요. 네. 고마워. 조심해라.
야, 이거 나 몰카 아니야?
야, 살살 먹어야지.
나 몇 대 맞았냐? 너
솔직히 나 몰카지?
야, 야, 야.
야, 뭐.
졸라 웃기다. <laughs> 왜 이렇게 바스락바스락.
야, 김지유 다시 가.
다시 가.
왜 내가 다시 가? 나 그러면 나 떡볶이로 다시 가면 안 돼?
안 돼.
너 덜 맞았잖아.
너 뒤졌다.
머리통 깨질 것 같아. 진짜로?
내 맘 알겠지?
아!
안 되는 거 알겠지?
맛있다. 고추장도, 고추장.
아, 오십은 진짜 이게 너무
엽떡이나 먹자.
야.
어렵다.
비닐 하는 게 빡세네. 우리는 그리고 역시 시끄러워야 돼.
야, 난 다음에 떡볶이 해줘라. 떡볶이라도 많이 먹.
난 조심스러운 거 무조건 안 돼.
부러웠어.
<laughs> 야, 뭐.
그냥 오늘도 쳐 맞고 다 끝났네.
야, 우리는 뿅망치를 사고 되게 잘 써먹는다. 또 뽕 뽑아야지, 뿅망치로.
그만해.
의견 주세요. <laughs> 안녕. 아, 어지러워.
아, 아 대가리야. 아, 이 아파.
백마TV!